그는 누구인가? 재정상태, 호래비 신용불량, 빚 10억. 건강상태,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. 현재 하는 일, 청소, 배달, 쿠팡셀러. 월수입 200에서 300만 원. 이제 그가 재기를 위해 꿈틀거리기 시작했다. 작전명, Rise Up, 조선말로 다시 일어서다. 첫째, 연 6조 시장 규모의 건기식 사업에 도전한다. 둘째, 자체 브랜드 의류 제작. 셋째, 100일 동안 20kg 감량 도전. 넷째, 금주 금연. 도전 1일차 무작정 건기식 제조공장 방문.
오늘 여기는 또 어떤 일로?
제가 건강기능식품을 만들라고 유튜브에서 보고 여기다 메일을 보냈거든요. 근데 답장이 없어요.
아하.
그래서 무작정 찾아온 거예요.
아.
전화번호도 없어, 홈페이지에. 일단 가봅시다. Let's go!
가보시죠.
갑시다.